그러니까 정신이 좀 약간 좀 뭔가 오락가락해. 성훈이도.
아니, 근데 그 새끼도 막말로 창구라 맨키로, 아니, 나에 대해서 한번 뭐 하고 하면 존나 막 깊이 있게 들어가 버려.
그러니까 걔가 뭔가 그런 게 있잖아요.
음,
우리 BJ들끼리는 딱 했을 때 아 이건 아니다.
음,
그럼 바로 빼잖아요.
빼야지.
그치.
근데 딱 이거 했을 때 아 더 들어가야겠다.
브레이크가 없구나.
계속 들어가.
브레이크가 없구나. 그러니까 만약에 시청자들이 뭐 하면,
근데 형님 실수하신 게 뭔지 아십니까?
뭐.
차이농도 그가예요.
아, 그거, 나도 알아, 그거.
그러니까 그가야. 계속 들어가.
음.
아 이쯤 되면 아 분위기 안 좋다. 빼야 되는데.
근데 걔는 창현이뿐만이 아니라, 창구라뿐만이 아니라, 그 밑에 있는 애들도 양태건, 뭐, 무슨 누구건 똑같이 해.
양태가 누구야?
맞아요.
그 밑에 혈맹원들 있어. 창구라 밑에 있는 애들.
근데 나는 좀 모르겠는 게, 창현이 형은 나한테 그런 모습을 내가 본 적이 없거든.
음. 어, 나도 이때까지 본 적이 없어.
무서운 형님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존경해야 되는 게 뭔가 자존심이 강해.
아, 그래? 음.
자존감. 그러니까 나한테 뭔가
아니, 근데, 막말로 네 입장에서 얘기해봐. 아니, 나랑 걔랑은 막 이렇게 엮이고 그런 게 없어. 와, 근데 리니지한 이후로 그냥 지코의 지자만 보여도 그냥 밟아 죽일라 그래.
아니 근데 지금 댓글 중에 그런 것도 있는데, 형이 먼저 시작한 거라는 댓글이 있는데,
어, 뭐. 아이, 그건 아니야.
형님이 그 내가 잘 들었는데 차인 형님이 저랩 때 쪼랩 때 형님 죽였대요.
그건 아니고. 음. 근데 그거는 일부러 죽인 게 아니고 나는 뭐 누구를 한 명 집어서 일부러 죽이진 않아. 그래, 그때는 초반에 우리가 혈맹이 존나 잘 나갔어. 커맨더가. 근데 그냥 그래서 뭐 약간 이제 그 던전 이제 거기 가서 그냥 칼춤 한번 친 거지.
아 근데 형님 입장에서는 그냥 아무나 다 죽고 몇백 명 죽였으니까 모를 수도 있겠죠.
음. 그치, 어, 그런 거지.
근데 차인 형님 입장에서는 아 족같다. 형님이 잘못 걸린 거예요. 진짜 잘못 걸린 거예요.
아, 내가 그 데스노트에 적힌 거야?
예. 예, 그러니까 잘못 걸린 거야. 예.
어,
이거 뭔가 어떻게든 결판을 좀 내야 될 것 같아요.
창현이 형을 노리고 한 게 아니고 죽이다 보니 창현이 형이었어?
그치.
예.
나는 이제 뭐 누군가를 먼저 죽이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칼춤 한번 추려고 했는데,
있네.
인정하네, 저는.
와, 마, 저 새끼 저거.
야, 그럼 창현이 형도 있으니까 철구야.
네?
만약에 창현이 형이나 지코 형이나 둘 다 물에 빠지면
아, 뭐 이런 유치한 드립을 쳐.
아, 근데,
아!
잠깐만.
아니, 나한테 세아가 뒤에서 한 얘기가 있어. 방송에서는 어쩔 수 없이 창현이 얘기를 할 수밖에 없대.
아, 창현이 형을 구한다라고?
어, 쟤는 진짜 데스노트에 적는데. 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방송관에 드립이고 하니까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는데, 와, 저 새끼는 진짜 싫어하래.
드립이거니.
<laughs> 진짜 무서운 분이에요. 아니,
야, 근데 그렇게 얘기하니까 나도 무섭다.
아, 그래? 어, 음,
근데 BJ들도 내가 막 인전서 디스하니까 좀 무섭긴 한데, 저 형님은 진짜 무서운 분이에요.
음, 그래?
건드리시면 안 돼요.
음.
나도 함부로 못해. 저 형님은. 진짜 무서운 분이에요.
와, 아, 그래서 이제 지금 억지로 약간 끌려가는 거지?
아, 그런 건 아니고 나 좋은 형님이야.
어?
난 진짜 창현이 좋아해요.
근데 왜 건들질 못해?
아니, 예?
근데 왜 건들질 못해?
건들면 두세 배로 갚아주는 게 저 형님이에요.
어.
그러니까
아니, 근데 막말로 네가 두려울 게 뭐가 있다고, 뭐가,
형님이 아직 잘 몰라서 그러는데 싸이월드 글을 보는 순간 아, 저 새끼 미친 새끼다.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
아니, 싸이월드가 언제부턴데, 이제 이게,
형님 못 봤겠죠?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 몰라도 돼요. 그러니까 그 글을 보는 순간 아, 저 새끼 잘못 걸리면 좆되는 새끼구나.
아니, 근데 내가 지금 우리 혈맹에 BJ들이 많이 들어와.
예.
이제 뭐 내 밑에 뭐 나름 창희도 있고, 이제 뭐 서윤이도 있고, 이제 필메도 들어오고 뭐하고 하는데 뒤에서 하는 얘기가 아, 창현이 때려 죽이고 싶다.
아니. 아니.
아이, 뭐 정치질해. 저 내가 언제 그 말해?
정치질이 아니라 그냥 게임적으로, 게임적으로. 아이고, 실질적으로 이제 이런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뭐 사적이가 아니라 이제 게임적으로.
창현이 형 계속 인정, 미워, 뭐. 저 형 CH는 뭐야, 앞에? 그거야? 저 C9 맹지로 그거야?
창현 이제 그 약자겠지.
그런 거 아시죠, 형님?
뭐,
형님들. 약간 좀 여기서 부들부들거리면 사이코패스가 아니야. 저러면서 약간 좀 이제 마음에 담아두고 있는데 인정인정거리고 보면서 저거 존나 무서운 거야. 넌 죽었다.
아니, 근데, 아니, 나는 저런 애들 알아. 진짜 알아.
뭐예요?
아니, 난 그래서, 아니, 나 오늘 창현이한테 진짜 솔직히 얘기하는 게, 오늘 좀 솔직히 아프리카 운영자들한테 전화가 왔어.
창현이 형 매니저 주자. 오!
아, 진짜로. 이런 얘기까지 이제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아무튼, 이전 지난 얘기는 이제 좀 약간 이제 이렇게 뒤로 하고, 앞으로 뭐 하고 하는데, 아, 좀 창현님이랑 좀 이렇게 지쿠님이랑 좀 나름 불편하신 것 같은데, 아, 앞으로 이제 이렇게 리니지 프로모션 들어가고 하면은 뭐, 괜찮으십니까?
뭐야, 뭐가? 오. 아.
나름 자기들 간에 생각을 한 거야.
둘 다 리니지 하니까,
근데, 나 같은 경우엔 그랬지. 아이, 뭐 그래도 BJ들끼리 뭐 방송 재미간에 이제 좀 약간 그런 부분이지.
그냥.
에휴, 뭐 그런 뭐 나름 큰 대기업에서 이렇게 하고 하면 그것도 이제 방송의 재미가 아니냐? 어?
그래서 뭐요?
아, 좀 나 같은 경우에는 그래.
나는 그랬다.
나 같은 경우에는 그거야. 그냥 뭐 나름의 개인적인 감정은 있고 이제 뭐하고 이제 이래도 좀 이제 그건 그렇지.
그러면 똑같은 질문을 창현이 형한테 했겠네요.
운영자분이.
그랬을지도 모르지.
아, 근데 나는 아프리카 중에 가장 좀 기대되는 합방이 창현 지코기네요.
음, 음.
아, 여러분도 아까 전에 그만했을 때 뭐 감이 없다 뭐 그러겠지만 맞잖아, 얘들아.
아니, 근데 막말로, 아니, 야.
지창욱.
아, 근데, 창현이 뭐 내 앞에 와서 뭐 말 한마디라도 제대로 했냐?
지코 창현 욱하는 방송.
예?
이전에.
실제로 만난 적 없잖아요.
아, 있지.
아니, 형님. 제가 말씀드릴게요.
음,
그러니까 뭔가 이제 BJ들끼리 합방하면 기가 눌리고 기가 죽는 게 있거든요.
음,
저 형님은 그냥 뇌를 안 거치고 말해요. 그냥 할 말 하는 스타일
아니, 근데
음,
아시죠?
나는 그 말에 동의할 수 없겠는 게,
예.
음,
내가 창현이 형 앉아 4년 됐거든? 나는 단 한 번도 저 형이 그런 모습 본 적이 없어.
저 형님 지기 존나 싫어해. 만약 형님이 까잖아요? 그러니까 두 배로 돌려줘.
음,
아, 진짜예요. 난 많이 봤잖아. 저기 무서운 형님.
음,
괜히 창시코 패스가 붙은 게 아니가 별병이. 맞다니까?
음.
어? 그건 진짜야. 진짜예요.
그래요?
무서운 사람이에요. 두 배로 갚아줘. 맞잖아요. 알지? 우리 겪어본 사람.
근데 그런 거 자체가 되게 좀 약간 마인드가 웃긴 거야. 어, 그게.
근데 요거 한번, 근데 나는 이제 여기서 빠져서 시청자라면 한번 보고 싶긴 하다.
아, 근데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
지코 창현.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
만약에 창현이 형이 찾아간다면,
형님 집에 찾아간다.
위례로.
그럼 거진
광재, 창현, 위례선 가다 R8.
갓성급이지.
형 그때 가석을 찾아갔죠.
아, 그 새끼, 진짜 찾아와갖고, 나는 그 새끼가 너무 싫어. 아, 진짜로 너무 싫어. 아, 진짜로.
아, 맞아. 형 진짜 싫어하는 사람은 진짜 딱 그거.
아, 나는 진짜 싫어. 음, 음.
근데 창현 형님 어쩔 수 없이 또 리니지 하면서 만나야 되니까.
아, 그래. 게임적으로 그런 건 괜찮아.
예.
진짜 게임적으로는.
아, 보고 있는데 한마디 하시죠.
음. 하, 그래. 아이, 근데 나름, 창현아. 아이, 그것도 나름 게임의 한 가지 이제 좀 재미라고 생각은 해. 아니, 나도 그거는 좀 인정해. 근데 나도 내 방송관에는 인정하고 싶진 않아. 저 새끼가 너무 괴롭히기 때문에. 아니, 근데 그게 좀 입장 차이가 있다. 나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내가 방송을 하건, 뭐 이제 이렇게 던전을 돌건, 뭐하고 하면은, 그냥 이렇게 BJ가 이렇게 뭐 자동 사냥 돌려놓고 뭐하고 하면은, 아유, 그래, 이 새끼 그냥 뭐 방송 끄고 이렇게 좀 사냥하고 있나 보네? 그냥 넘어가. 나는 뭐 내가 뭐 괜히 방송에서 어그로 끌라고 막 누구를 잡으러 다니고 막 죽이고 뭐하고 그러진 않지. 와, 근데 저 새끼는 너무 좀 광적으로 좀 약간 그래 버리더라고. 어? 아니, 딱 보면은 나도 이제 우리 혈맹이 나름 크고 하니까 막 이렇게 나 잘 때 이제 이렇게 누가 와서 죽여 있어. 야, 누가 죽였냐? 아, 형님 창현이죠. 아, 창현이가 죽였어요.
와, 아니 근데 저 새끼는 너무 나를 갖다가 이렇게, 아니 나름 BJ들끼리고 이제 이러고 하면은 아무리 뭐 이렇게 아무리 뭐 이 게임이 PK 게임이고 뭐하고 하지만 나름 이제 그래도 이게 어드밴티지나 이제 이게 있거든. 와, 근데 저 새끼는 뭔가 내가 봤을 때 나를 너무 싫어해갖고 이 새끼는 진짜 무조건 앞에 지코 진짜만 보여도 죽여야 된다. 와, 그런 좀 뭔가 분노감이 보여.
자, 여기서 잠깐 끊어갈게요. 감정적으로 올라왔으니까. 자,
아유, 좀 약간 살짝.
예.
철구가 가장 창현이 형을 잘 아는 입장에서 이 말에 있어서 좀 보태기가 필요할 것 같은데, 진짜 감정적이었을까요?
음,
아니면 단순한 어떤 방송의 재미를 위한 거였을까요?
음,
근데 저희끼리 말한 게 있어요. 그때 이제 이런 말을 했었어요.
얘기해봐. 음,
만약에 차이나형이 맨날 막 죽이고 막 지코형님 사람 막 죽이고 막 그러잖아요.
음.
근데 그러면 우리끼리 막 차이나형 말해요. 진짜 이러면 지코 형님이 리니지 잡으면 이거 리니지 M 존망이다. 아, 리니지 그 뭐야, 레볼루션 존망이다.
아, 리지, 레볼루션.
지코 형님이 만약에 빠지면 난니구 형님이랑 차이나 형님밖에 안 맞는데 그 존망이다.
아니, 아니. 근데 접을 리는 없는데,
죽이지 마라. 그럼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 저번 수도 있잖아, 지코 형님이. 지코 형님 빠지면 솔직히 레볼루션 급섭 존망이야.
음.
왜냐면 콘텐츠가 안 나와. 그건 맞아, 얘들아. 맞잖아. 3파전이 되니까 재밌는 건데. 근데 이 형님은 지코 형 꼭 죽여야겠대. 그러니까 방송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그 형님은. 뭔 말인지 아시겠죠?
아, 그러니까 진짜 개인적으로 내가 싫어서?
악의적인 감정을 가지고 지코를 꼭 죽여버려야겠다.
아니, 그러니까 저 새끼는 왜 대체 나를 왜 그러는지.
그럼 만나서 한번 솔직하게, 난 솔직하게. 그러니까 나 BJ 입장이 아니라 시청자 입장에서 그냥 이제 만나가지고 솔직한 이제 그
아니, 근데 내가 한마디 말하자면은, 얘기해봐.
잠깐만. 잠깐만. 잘 생각해봐요.
얘기해봐.
잘 생각해봐요. 실수한 거 있겠네.
있겠죠, 당연히.
아니, 나는 창현이한테 내가 실수한 적 없어.
아니야. 천천히 생각해봐요.
아니, 없어, 없어.
아니, 옛날부터 엮인 적도 없어요?
쟤랑 나랑은 그렇게 엮인 적이 없지.
아니면 꼭 창현이 형이 아니더라도 창현이 형 주변 사람한테 밉보인 적 없어?
내가 제 주변 사람 그런 거는 절대 없지.
형님, 저 형님 담배 한 대 피워.
펴, 펴, 펴. 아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얘기하자면은 창현이 저 새끼가 나를 한참 죽일 때 난닝구가 나를 한번 죽인 적이 있어.
아우.
근데 그럴 때, 난닝구는 바로 전화가 오더라고.
아, 바로.
아, 친구야, 미안하다.
아, 동갑이에요?
내가 좀 약간 동생한테 맡기고 이랬는데 애가 뭐 이렇게 실수를 한번 해서 이제 좀 이런 것 같다. 아, 정말 미안하다. 그냥 괜히 그때 이후로 창현이 새끼는 존나 미운데 난닝구는 그래도 그게 너무 고마운 거야.
아, 뭔 말인지 알겠다.
이게 그래 버리니까 좀 난닝구랑은 이제 이렇게 이제 좀 되더라고.
아니, 이거는 내가 봤을 때 한 번은 만나야겠다. 창현이 형이랑.
재밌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많이 만나고 이제 그런 거 아니. 나는 게임적으로는 괜찮아. 게임적으로는.
괜찮다면서 왜 말하냐고.
아니, 근데 저 새끼는 게임적인 거를 떠나서 진짜 나를 죽이고 싶어 해. 그걸 게임하다 보면 느껴져. 어?
아, 형님.
음.
근데 뭔가 이제 BJ들은 다 알잖아요.
뭔가 아무리 막 싫다 그래도 시청자들이 원하면 하는 거.
음, 음.
내가 볼 때 시청자들 가장 원하는 거는 일단 창현님이랑 일단 만나서 뭔가 이제 속마음을 들어보고, 그래도 지금 리니지 레볼루션 그 서버의 최강자, 뭔가 이제 뭐 무슨 성, 솔직히 그거 솔직히 난 무슨 성 그거 하는 거 내가 뒤에서 봤지만 그 노잼이야 솔직히.
아니, 아직까지는 리니지 레볼루션이 좀 컨텐츠가 많이 부족해.
맞잖아요. 예.
아니 근데
아니에요?
좀 부족해.
저도 처음에 리니지 에볼루션 시작하자마자 사람들이 서버 고를 때만 해도 아덴 서버 아덴 3 한 게 그게 형 때문이거든요.
음, 음. 아, 그치요.
지코 형이 거기 있다.
내가 먼저 시작했으니까.
그걸로 시작해서 뭐 좀만 하면 누가 누구다, 지코는 누구다 이런 것도 있었을 거잖아.
음,
형, 창현 형이 후속주자였다면 뭔가 그런 걸로 인한 형을 잡고 싶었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축구 선수라면 박지성으로 시작했다면 당연히 라이언 긱스를 한번 잡아보고 싶었고,
음, 음,
라이언 기스.
호날두로 시작했다면 뭐 호나우두를 잡아보고 싶었고, 예?
근데 뭐 축구 잘하세요? 축구 잘하세요?
보얀으로 시작했다면 메시를 잡아보고 싶었던, 나름대로 여기로 끝내겠습니다.
음. 아니, 근데 아덴 3섭에서 나름 창현이 또 역할이 있어.
맞아요.
걔가 이제 이렇게 저렇게 하고 하니까 그냥 뭔가 정도로 가고 할 거면은 그 나름 엔틱이 그렇게 하고 하니까 머리를 많이 쓰게 돼. 근데 RPG는 근데 또 그게 맞아. 그게 맞아. 음,
아덴 서비 리니지 섭 중에 제일 흥하는 서비죠.
내가 한 가지 말씀드릴까요?
나름,
지금 막 엮지 마라 그런 새끼들은 지코형 팬이 아니야. 솔직히 지금 이제 생각해보면 가장 아프리카에서 흥행하는 게 어그로.
꿀잼.
그다음 두 번째 자극적인 이제 유튜브 제목 그건데 너무 이제 십선비처럼 가버리면 맞아. 이거는 지코 형님 위한 길이 아니야. 그 맞아요 형님. 진짜 거짓말 아니야.
아니, 근데, 아니, 나도, 아니, 철구 말도 반은 맞아.
반은 맞다.
근데 반은 틀린 게, 이게 리니지나 이제 이런 게임 이제 이렇게 보다 보면은, 당연히 창현이 같은 스타일의 애들이 있어.
예.
근데 좀 약간 그런 거 말고, 뭔가 정정당당하게 이렇게 하면서, 막 이렇게 남자답게, 이렇게 막 하고 싶은 애들도 있어.
예.
어. 그래서 우리 혈맹 같은 경우에, 아, 창현이 저 새끼 너무 싫다. 좀 이래갖고 들어오는 애들이 많아. 아, 진짜로.
그럼 너도
아니 잡아 형님.
음.
유선이랑 합방이가 올라.
아 그게 아니라 맞아.
갑자기,
시청자로 봤을 때 합방하면 대박 나지. 똑같은 거야 얘들아.
음,
야 마마 친한 사람들이 공선담 재밌어? 노잼이야.
음,
뭔가 악연이 깊고 스토리텔링 되는 사람끼리 하면 더 재밌는 거야.
재밌지.
시청자 더 잘 끼고.
음.
그런 거랑 똑같은 거야. 너네들이 지금 지코형이 악기 맞는 거라니까? 적당히 좀 해.
아니, 그래서 이게 누가 맞는 건 없어.
아, 예.
족구야. 아니, 족구야.
예.
이제 좀 약간 방송 스타일이 좀 약간 그렇잖아. 어그로 이런 거 좋아하고 이제 이런데. 근데 또 나름 또 그거를 또 되게 이게 또 게임에서는 나이 많은 사람들이 많거든.
예.
리니지는.
예.
이제 또 그러다 보니까 약간 그런 게 있어.
그렇긴 하겠다. 예. 그러면서 할 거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BJ들 같은 경우에 내 밑으로 들어오는 게, 아, 그냥 창현이 때려 죽이고 싶다. 어? <laughs> 그냥 창현이 까고 싶다. 아, 게임적으로라도. 그냥 이제 요렇게 이제 좀 들어오는 애들이, 거진 태반이지.
네.
아, 근데 오늘 BJ 골든벨 봤는데 나는 좀 놀랬어.
뭐야?
이쁘더라.
누구야?
여 BJ들이
아, 누가? 아, 그럼 딱 얘기해봐. 그 중에 누가 제일 예뻤는데?
아, 난
난 top3.
Top3, 얘기해봐.
나 먼저 얘기해도 돼?
얘기해.
아는 사람도 얘기해도 되잖아.
예.
얘기해.
서윤이 진짜 솔직히 이뻤어.
서윤이.
아, 서윤이.
서윤이.
그 다음에요.
서윤이.
그 다음에 저기 뭐야, 그 누구였지? 아씨, 처음 본 사람이었는데.
아윤이.
에?
아, 뭐, 아유, 본심 말하지
아니.
아니,
마시고요.
아, 아예 알았어.
뭐,
얘기해봐. 서윤이, 그 다음이.
아윤이는 왜 튀어나온 겁니까?
아, 그냥 드립이었어.
드립이요?
그냥 윤자 돌림으로 해서 그냥
아, 형은
거짓말이에요.
진짜.
뭐든 던져놓고 아니면 드립이니.
아니, 진짜 드립이었어. 다음, 서윤이 다음 누군데?
올라오네. 파이.
파이, 그분 요번에 식당 차린 사람인가?
응?
아니면은, 아니, 스타 BJ랑 누구 사귀었던,
네, 말해보세요.
무슨, 그 다음에, 진짜 이거 가지고 욕하면 진짜 내 개취니까 뭐라 하지 마.
알았어, 파이, 그 다음에.
둘 다, 시청자도.
예.
왜 지래?
이건 진짜
아, 그래도 그거는 좀 빼고 갈 필요는 있는데.
민심.
아니, 근데, 아, 그것도 맞는 게, 아니, 근데, 철구야.
내 눈에 이쁘다는데 왜?
예?
아, 나도 지혜 오랜만에 봤잖아.
예.
이쁘다니까, 오늘.
아, 근데 진짜 많이 이뻐졌어. 진짜로.
당연히 고쳤으니까 이뻐질 거죠.
아유, 그럼 저기 나온 애들은 다 안 고쳤니?
아, 그래?
아, 근데, 잘 보세요.
아, 그렇지. 그건 맞지.
근데 지혜가 이뻐 보이는 거는 착시 현상이야. 그게 아니라 진짜 맞다니까요, 형님.
에이.
그래, 얘기해봐. 왜 착시야?
아니, 오늘 내가 봤을 때 그래도 많이 이뻐졌는데.
왜 착시야?
근데 얘기해봐.
괜히 이제 뭔가 형님들이 제가 약간 도상에서 지금까지 안 들어오니까 <laughs> 괜히 아, 그런 거 아니에요.
그건 아니야. 그건 절대 아니야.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알았어. 그럼 철구 너는 top3.
그래, 너 top3.
나는 근데 진짜 난 그런, 나 내가 본
너는, 진짜, 딱,
솔직히 부인 빼고, 지혜 빼고.
그래.
<laughs> 아, 지혜 빼고.
지뢰?
아, 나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시청자 많은 역캠들은 많은 이유가 있어. 맞지? 인정?
아, 아이, 그런 거 막 부연 설명하지 말고, 딱 세 명, 임마.
아, 그래. 아, 그거 빼고 그냥 네가 얼굴을 봤을 때.
실물로.
3위 장인아. 장인아
오.
아, 근데 얘는 예전부터 장이나 막 되게 많이 이제
이쁘잖아, 장인아. 장인아는 이뻐요.
아, 얘 좋아하는 스타일 알겠다.
이렇다고.
얼짱시대 출신 3위 장인아님.
알았어. 그 다음.
2위 서윤.
서윤이가 들어?
서윤이가 나름 또, 와,
겹치네?
근데 나는 아윤이 이쁜 줄 알았는데, 아, 내 객관적인 생각으로는 뭔가 좀 내 생각에는 약간 좀 이제 인위적이게 생각.
마. 아, 그거 무슨 느낌인지 알아.
내 객관적인 생각에
너무, 그니까,
알았어. 그래서 1위!
1위 난 솔직히 설이가 좀 이쁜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이설?
이설?
이설. 설이가 좀 이쁘.
아유님은 왜 건든 거야?
2위가 서윤.
아유님은 왜 건든 거야?
아, 이설, 이설.
뭘 건드려? 나 건드린 거 없는데 뭘 무시하세요?
아니, 그러니까 일이 언급하면서 뭐 자연스럽지 않다 이런 거는 뭐
아니, 아유님 이쁜데 그냥 내 개치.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상형이라 뽑으면 그걸 말하는 거지.
이설이 1위다.
이쁜 걸로 따지면 아유님 당연히 top 3 안에 들어가지. 형님은요?
아, 나는 이제, 아, 나는, 아니, 뭐, 내가 뭐, 이렇게 뭐, 오늘 뭐, 골든벨 나간 건 아니니까.
미구미 빼고.
아, 개인적인데, 이제, 역캠, 이제 이렇게 봤을 때,
화면에 봤을 때, 예.
아, 근데 이쁜 애도 많았어.
아니, 네가 이제 딱 3위, 2위, 1위 물러줘. 아니, 여러분들, 그거는 진짜 오해하지 마시고 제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아, 이게 지코가 생각하는 사심 다 빼고 합방할 생각 전혀 없고 그냥 남자로서 보는 것도 아니고 그냥 봤을 때 여자로서 그냥 다 빼고 결혼을 했던 나이가 많던 적던 빼고 그냥 이쁜 소리 top 3부터 공개합니다.
아,
top 3는요?
이슬.
아, 어?
뭐, 오늘 안 나왔는데.
안 나왔더라.
나는 그거 못 봤으니까 내 개인적인 역캠.
2위.
아, 자, 3위가 이슬 2였고요. 2위는요?
향이.
그래? 오늘 왔었잖아.
아, 어디로 왔어?
골든벨에 그럼 말을 하지.
난 골든벨 못 봤지.
그 다음에 1위는요?
자, 드디어 공개합니다. 이슬이가 3위, 2위가 향이, 1위는요?
갓비비.
야,
개인적인 이제 이런 게 이제 또 있으니까.
형님.
갑비비 누구지, 근데?
가슴 보시네.
아, 아니야. 그게 아니라 그냥 나는, 그냥 개인적으로.
3위가 누구였지?
예?
3위가 누구였지?
이슬.
에이, 이 형 3위, 2위, 1위 공통점이 있네.
왜, 뭐가 있어?
최소 C컵 아닙니까, 형님?
아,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맞죠?
아, 그건 아니야. 나는 뭐,
향이가 형님 2컵이 넘는데.
여러분들 그런 게 있거든요?
에이, 나는 그런 것까지는 이제,
예? 자기가 가진 사람들 반대로 이상형으로 말해. 왜냐? 맨날 보니까. 반대로 말해요.
내가 가진 거에 비해서 반대로.
예. 예.
그럼 네가 말한 건 무슨 기준인 거야?
그러니까 나는 존나 외지 절벽이잖아요.
아!
아.
아, 야, 아니, 근데 우리 미소도 나름 C컵이야. 진짜로. 그건 아니야.
나름 C컵은 뭐예요, 형님?
아니, 그냥 C컵이라고.
자기야.
그냥 C컵?
이거 아, 근데, 저부가, 아, 나름 진짜 생각 많이 해.
아, 근데 난 미안해 죽겠네.
아니, 나는 처음에 왔을 때 깜짝 놀란 게, 나는 족구 이 새끼, 이런 딱 초반에 얼굴 표정을 본 적이 없어. 나는 그냥 방송관에 그냥 좀 약간 드립으로 이렇게 좀 지혜, 뭐, 아이, 진짜 지혜가 여기 왜 있어? 와! 하는데 이 새끼 얼굴 표정이 변하대?
아, 근데 나 아까 택시 탈 때도 딱 그 방송 끝나고 올라왔는데 형님 앞에 타시죠.
음,
저랑 지혜가 뒤에 타겠습니다. 그러면서 딱 타서 나 일부러 아는 척 안 했지.
음,
그러니까 자기야 오늘 뭐 기분 나쁜 거 있었어?
음.
왜 좀 뭐 있었어? 그거 보면서 나 일부러 티 안 냈지.
아.
아, 이 새끼가 진짜 사랑하는구나.
아니, 이 새끼 진짜 약간, 아니, 진짜 사랑꾼이 여러분들 나쁜 게 아니에요. 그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코트는 여러분들 지금 6시 33분인데 전화해서 받는 것도 이상하고.
어. 전화를 왜 하냐, 임마, 이씨. 그건 아니지.
주안동 사랑꾼이라고.
아니, 야, 근데, 아, 이제 좀 막잔하고, 이제 좀 슬슬, 어우, 벌써 6시 반이네.
6시 반입니다, 형님.
그러니까 족구가 원래 이렇게 오래 있을 새끼가 아니야, 이 새끼가. 진짜로, 술자리에서.
오늘 딱 느낌이 뭐였냐면, 형님, 방송하시죠가 아니고, 형님, 술 한잔 하시죠.
어, 음. 아니, 그래. 요즘 족구가 그게 좀 변했어.
뭔가 이제 또 갈 데를 아는,
어, 그치. 그런데, 그때 그래도 은근히 되게 정말 오래 버티는 거야. 응? 음.
저는, 윤미님 요리잼 윤미님 고맙습니다.
아, 요리잼. 예, 감사합니다.
저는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음.
저 오늘 이상희 씨 잡았습니다.
아, 그, 포켓몬?
저도 시작했어요.
아, 근데 그건 잘 잡혀.
방송으로는 안 했고요. 뭐가 제일 안 잡혀요?
아, 근데, 뭐, 잠만보랑 뭐, 만난용 이런 게 되게, 나도 어제 그거 잡으라고 올림픽공원 갔는데, 아이, 뭐, 그냥 구경도 못 했는데,
망나뇽. 망나뇽이 그 라이츄가 진화한 건가요? 피카츄, 라이츄, 망나뇽?
그쵸. 나름 이제 뭐 이렇게, 아, 근데 그게 또 한 번에도 잡힌대.
왜 망나뇽 얘기하세요?
아니, 포켓몬 얘기하다가.
망나뇽 요즘 개나소나 다 잡던데.
어우, 아니야. 잡기 힘들어.
야.
진화하는 거 말고, 아, 신용 다음이 만난용이냐?
예?
그 민용이 원래 또 잡기가 힘들거든.
망나뇽 요즘 많이, 많이 잡던데?
아, 근데 철구가 진짜, 진짜 술이 약해요, 형님들.
아니야, 힘들어.
제가 방송 끄고 하는데.
아, 아니야. 또 그건 아니야.
예?
얘가 그렇다고 술이 확 꼬라갖고,
그렇죠.
아, 그건 못 봤지.
막 그러진 않아, 얘가.
꼬랐으면 안 들어왔겠죠. 저 쓰러져가지고.
음,
그치, 꼬랐으면 뭐.
예. 아, 근데 나는 솔직히 약간 예전에 그냥 아시죠?
음, 뭐,
아프리카 썰전.
썰프리카.
어, 아, 썰프리카.
그럼 왜냐면 지금 공식 방송이 없잖아요.
거기서 연지 얘기 밝혔잖아.
예.
맞아, 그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근데 그런 것처럼 우리가 약간 좀 이제 광고를 따가지고 뭔가 재밌게 시청자들을 위해서 뭔가 하면 뭔가 자연스럽게 뭐 공식 방송 만들어지지 않는가.
아, 아, 그쵸. 나도 예전에 그 생각 많이 했었지.
예.
아, 근데 족구야.
여러분 안 그러세요? 예?
그래, 그런 취지는 좋은데, 아, 뭐 이렇게 해서 지코 형님이랑 같이 하고 싶습니다.
네. 네.
하면은, 아, 아프리카에서, 아, 지코는 안 됩니다.
아, 뭔 소리세요?
<clears throat> 아, 좀 그냥 그러지 않을까, 그냥 좀 싶어. 응?
에이, 그런 게 어딨어요.
음,
조만간이고
음,
저희가 제 역캠분교라는 걸 하잖아요. 거기에 제가 그 강사님으로, 그 형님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벌써 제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니, 왜?
형님을 모실 거고요.
강사, 나 같은 경우에는 진짜 성교육이나, 아니면은 이제, 아니, 은교도 괜찮을 것 같고.
아, 성교육이요?
도대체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니 없니?
아니.
어?
아니, 그냥 우스갯소리로, 얘기하자면은,
사리사욕, 그러니까 나도 사실 웃기려고 치면 영정의 달인, 영정 마스터 뭐 하고 싶은데 그거 아니야. 성교육을
그게, 나름,
구성애도 아니고 <laughs> 성교를 왜 그 교복 입었다고?
<clears throat> 아니야.
예 아니고.